안녕하세요. 로또 고정수 조합원입니다. 이번 회차 천사십구 회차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백사십사 회차 삼구에 이십삼 번이잖아요. 이거를 마이너스 십칠을 하면 육 번이 나왔어요. 육 번. 사백사십육 회차 육 번 나왔어요. 칠백팔 회차 삼구에 십육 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십칠을 하면 일 번이 나와야 하는데 이거를 플러스 십칠을 하면 삼십삼 번이 나왔어요. 칠백십 회차. 그 다음에 천이십팔 회차 삼구에 십이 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십칠을 하면 오 번이 나왔어요. 천삼십 회차 오 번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천사십칠 회차 삼십삼 번이잖아요. 삼구에 마이너스 십칠을 해요. 네? 그러면 뭐가 당번이 나오죠? 그 다음에 사백사십 회차 사구에 삼십오 번잖아요. 마이너스 구를 해요. 그러면 사백사십육 회차 이십육, 이십육 번이 나왔어요. 칠백팔 회차 사구에 십구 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구로 해요. 십 번 나왔죠? 천이십팔 회차 십삼 번이잖아요. 마이너스 구로 해요. 사 번인데 사끝이 나왔어요. 사끝. 이십사 번. 그러면 천사십칠 회차 사구에 사십 번이잖아요. 이게 마이너스 구를 해요. 삼십일 번이잖아요. 일 끝수입니다. 일 끝수. 이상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